지난주 봉수생각에서는 중국 관련주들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그중 화장품 업종은 최근 한 달간 매주 강조드렸던 업종입니다. 한미 FTA 개정 협상 이슈와 거리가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 회피 관점에서 장점이 일단 하나 존재하고 있는 업종이죠. 그리고 머지않아 발표가 있을 1분기 실적 관점에서는 몇몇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부정적인 견해가 많습니다. LG생활건강과 코스맥스를 제외하고는 전년 대비 약 40%의 실적 감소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부분은 시장에서 이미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악재라고 볼 수 없는 요소라는 의견입니다. 오히려 2분기 이후의 기대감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많이 반영되고 있는 상황이죠. 수급상 관점에서 특징적인 점은 지난해 하반기 이후에 장기적으로 유입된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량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점 또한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흐름을 봤을 때 가격 조정을 받은 이후 횡보를 유지하거나 추세가 전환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공략해 볼 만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화장품주에 대한 전략은 일단 2주 전에 매수를 하셨을 경우에는 한 달 정도는 홀딩해도 좋은 흐름이 보일 듯하고, 금일 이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큰 조정을 기대하진 마시되 장중 조정 중 매수한다는 관점이 옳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1분기 실적 발표를 아직 하지 않은 상황인데 실적 발표로 인한 변동성으로 주가가 흔들린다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듯 흔들림에 무서워할 필요 없는 화장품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봉수생각은 투자에 도움되는 방향성을 제시할 뿐 모든 투자 결정과 결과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